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구 시스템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개념들은 정리가 잘 되어 있을까요? 네, 그래서 오늘은 좀 복습을 한번 해보고 그다음에 물의 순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구 시스템에 지난 시간에 뭘 배웠는지 기억할까요? 네, 에너지원 세 가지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자, 기권, 수권, 직권, 생물권 이런 각각의 지구 시스템의 구성 요소들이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고 그다음에 그 상호작용이 어떤 에너지에 의해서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근원인 에너지 세 가지를 공부를 했었죠. 뭘 배웠을까요? 첫 번째로 가장 큰 그 비중을 차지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 다음 두 번째, 지구 내부 에너지. 다음 세 번째, 조력 에너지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에너지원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됐죠. 자, 이 1, 2, 3 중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에너지원은 그쵸, 태양 복사 에너지였어요. 그쵸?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 지구 내부에서 일어나는 뭐 기권, 수권, 직권, 생물권의 각각의 상호작용들의 에너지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뭐 판의 운동, 지진, 화산 이런 것들은 지구 내부에서 에너지가 만들어져서 일어나는 거였고, 그 다음에 뭐 밀물, 썰물 이런 것들은 태양과 달의 인력인 조력 에너지에 의해서 일어났다라고 배웠어요. 자, 두 번째는 이러한 에너지원으로 지구 자체적으로 한번 보면 각 위도별로는 에너지 불균형을 이루고 있지만 저위도에서 남는 열들이 고위도로 수송이 되기 때문에 지구 전체적으로 보면 에너지 평형 상태다라는 것을 배웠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에너지 뭐 평형 상태라는 것은 태양 복사 에너지와 그다음에 방출되는 지구 복사 에너지에 의해서 우리는 에너지 균형을 맞추더라라는 것까지 지난 시간에 공부를 했어요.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지구 전체적으로 봤으니까 오늘은 지구 내부 자체적으로 봤을 때 각각의 수권에서 어떻게 에너지가 평형이 되고 어떻게 순환이 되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자, 물의 순환 별표를 한번 쳐보고, 자, 물의 순환이 이렇게 일어나게 되는 원동력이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물이 여러 가지 권으로 이동하면서 상호작용할 수 있는 원동력은 뭘까요? 자, 복습하면서도 설명을 했었는데 기권, 수권, 직권, 생물권 사이에서의 에너지 이렇게 이동, 상호작용이 되는 원동력은 다 대부분 뭐냐면 태양 복사 에너지예요.
그래서 이 태양 복사 에너지라는 근원을 가지고 이제 물이 여러 가지 권들을 이동하면서 순환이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순환이 되는지 일단은 우리가 그 과정부터 한번 볼게요. 자, 보면은 우리가 어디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 거냐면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근데 가장 물이 많이 모여 있는 공간이 어디죠? 그쵸, 바다예요. 자, 이렇게 바다로부터 물이 어떻게 되냐면 액체가 기체 상태로 증발을 해요. 그쵸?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확인을 해야 될 게 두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공부를 할 때. 자, 여기 두 가지 포인트를 잡을 건데, 첫 번째는 직접적인 물질, 즉 물의 이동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한번 살펴볼 것이고, 두 번째는 에너지의 출입이 어떻게 되는지 이거를 같이 봐야 돼요. 자, 근데 여기서 말하는 에너지 출입이라는 것은, 자, 물이 이동을 할 때 에너지가 드냐, 아니면 에너지를 방출하냐, 이런 것들을 한번 알아봐야 돼요. 그러면 얘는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 고체, 액체, 기체 이런 것을 배워서 알 텐데, 자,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고 넘어갈게요. 자, 물은 이렇게 고체일 수도 있고 액체 상태로 존재할 수도 있고 기체 상태로 존재할 수도 있어요. 그쵸? 자, 근데 고체에서 액체로 가는 상태를 우리는 뭐라고 배워요? 뭐라고 해요? 그쵸? 융해라고 해요. 융해. 자, 반대로 액체가 고체로 얼 거예요. 자, 이렇게 어는 상태를 우리는 응고라고 하죠. 다음에 액체에서 기체가 되는 상태는 우리가 기화라고 해요. 다시 기체가 액체되는 거는 우리가 액화라고 하죠. 다음에 고체가 기체가 되는 이러한 상태를 우리는 승화라고 해요. 기체가 고체되는 승화. 그래서 우리 아이스크림 사면은 포장해주는 게 뭐예요? 드라이 아이스 주죠? 자, 드라이 아이스가 기화되는 거죠. 아, 승화되는 거죠. 승화. 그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고체에서 액체, 그 다음 액체에서 기체로 갈 때는 분자 운동들이 어떻게 돼요? 굉장히 활발해지겠죠. 자, 활발해질 수 있다라는 소리는 에너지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쵸? 에너지를 여기서 이렇게 갈 때는 항상 에너지를 흡수해야지만 분자 운동들이 활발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고체, 액체, 기체 이 상태로 갈 때는 항상 열 에너지를 흡수해야 되는구나. 그럼 주변의 온도는 어떻게 될까요? 내가 열을 다 흡수했으니까 주변의 온도는 떨어지겠죠. 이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자, 반면에 기체에서 액체, 그 다음에 액체에서 고체, 자, 이런 상태로 지나갈 때는 기체 분자 운동들이 어떻게 되냐면 조금 더 둔해질 거예요. 자, 둔해진다라는 소리는 에너지가 그만큼 필요가 없겠죠? 자, 필요 없는 에너지를 어떻게 할까? 그쵸, 방출하겠죠.
그렇게 되면은 주변의 온도는 어떻게 될까요? 그쵸? 올라가겠죠. 이러한 상태, 에너지 출입이 관계가 있다라는 거 하나 집어두고 이제 여기 옆에 그림으로 와서 볼게요. 자, 그러면 바다에 많이 몰려있는 이 물들이 액체 상태일 거예요. 자, 이 액체 상태에서 하늘로 올라가요. 기체가 됐어요. 자, 액체에서 기체가 됐네요. 뭐죠? 기화됐어요. 그럼 에너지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흡수해야겠죠. 그쵸? 그래서 열에너지를 흡수한다. 증발하는 상태가. 그러면 지금 물이 수권에서 어디로 이동을 한 거냐면 기권으로 이동을 하게 된 거예요. 그쵸? 다음에 또 어떻게 기권으로 올라갈 수 있냐면 하나 방법이 더 있어요. 어떻게 있냐면 식물, 이렇게 육지에 있는 물, 육지로부터 증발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바다로부터 올라갈 수도 있고 육지로부터 증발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식물들은 많은 물들을 포함하고 있는데 이런 애들이 기체 상태로 빼뜨릴 수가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하냐면 똑같은 말이에요. 증발, 증산 똑같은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다 하늘 기권으로 물이 이동을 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설명한 게 수권에서 기권으로 이동을 했다라는 거. 또 다른 말로 어떻게 할 수도 있죠? 육지의 물은 지권에서 기권으로 갈 수도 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에 지금 이거 설명을 했어요. 자, 그러면 지금 물이 기체 상태가 돼서 하늘에 지금 다 모여 있는 상태예요. 얘네들 그냥 가만히 있을까요? 아니죠. 태양복사 에너지라는 근원, 에너지 자체가 있기 때문에 기권으로 올라온 물들이 이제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지금 또 다시 내려가려고 해요. 자, 기체 상태에서 이제 다시 뭐 어떻게 되냐면 얘네들끼리 응결이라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얘는 뭐냐면 기체가 액체 상태로 만들어지면서 뭘 만드냐면 구름을 만드는 과정이에요. 자, 하늘로 올라온 기체들이 뭘 만들더라? 구름을 만들더라. 자, 구름을 만드는 상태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응결이라고 해요. 자, 구름이 됐죠? 자, 그러면 기체가 다시 뭐가 된 거예요? 액체가 됐네요. 자, 그럼 에너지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체가 액체를 됐으니까 에너지를 방출하겠죠. 그러면서 주변의 온도는 어떻게 된다? 높아질 것이다. 됐죠? 그래서 이 구름 상태가 되면은 다시 지표로 비나 눈 이런 애들로 돼서 다시 지표로 도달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도달된 물들이 다시 지들끼리 모이게 되겠죠? 자, 어떻게 모이게 되냐면 하천수로 지표 상태로 이렇게 따라서 이동할 수도 있고 땅 속으로 해서 이동을 하는 물을 우리는 지하수라고도 해요. 그래서 지하수 또는 하천수.
육지상에서 물들이 이동을 하더라. 그럼 결국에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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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디로 가요? 바다로 가겠죠. 이런 식의 물의 이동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자, 바다에 많이 몰려있는 물들이 어떻게 하려고 한다? 증발하려고 한다. 그럼 수권에서 기권으로의 물의 이동이 일어나고 육지에 있는 물들도 증발한다. 그럼 지권에 있는 물이 기권으로 움직이더라. 자, 그럼 하늘로 올라온 물들이 수증기가 되겠죠? 이 수증기가 구름을 만들어요. 응결이라고 해요. 자, 그럼 그 응결이 어떻게 되냐면 구름을 만들고 비나 눈이 되어 지표로 흘러간다. 그래서 흘러가는 물을 우리는 하천을 따라가면 하천수, 깊숙이 지하 밑에서 깊숙이 흘러가면 지하수. 그럼 이런 물들이 모여서 다시 바다를 이루더라. 됐죠? 그래서 지금 선생님 설명한 물의 이동과 에너지 출입, 에너지가 드냐 아니면 에너지를 내야 되냐 이런 것들도 함께 공부를 같이 해보세요. 자, 그래서 마지막 물이 여기 줄 쳐볼게요. 자, 물이 이동하는 과정에서 기권, 수권, 지권, 생물권 사이에 에너지 출입이 일어나면서 각 권이 상호작용하더라. 에너지 출입이라는 거는 뭐예요? 아까 말했듯이 에너지를 흡수하냐, 에너지를 방출하냐, 기체냐, 액체냐, 고체냐, 어떤 상태에서 어떻게 에너지들이 출입하는지 한번 다시 한번 복습을 하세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물의 순환에 의해서 지구 시스템이 어떻게 변화할까? 자, 첫 번째는 자, 하천수, 지하수로서 물이 이동을 하면서 지표를 변화시키더라. 어떻게 변화? 지하수 또는 하천수의 이동을 통해 다양한 침식이나 퇴적 지형을 만든다라는 거예요. 즉 물이 이동하면서 이렇게 지표를 변화시키는구나 라는 거 기억을 해두고, 자, 두 번째는 자, 수권, 그다음에 지권에 있던 물들이 기권으로 올라가죠. 그러면서 구름을 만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뭘 영향을 주냐면 날씨의 변화를 주더라 라는 거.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물의 순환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배웠던 물의 순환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퀴즈랑 그다음에 선생님이 유인물을 하나 줄 텐데 퍼즐이 있어요. 그래서 물의 순환을 가지고 퍼즐을 잡고 그다음에 색칠을 한번 해보고 어떻게 물의 흐름이 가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스스로 정리해보는 퀴즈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자, 유인물 과제 이런 거 제출 기한 유의해서 제출해 주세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